쓸모왕.
도쿄올림픽 일 년 연기가 확정되자 도쿄도지사가 갑자기 충격적인 말을 꺼냈습니다. 고이케 유리코 도쿄도지사는 이십사일 도쿄도지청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도쿄를 앞으로 봉쇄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고이케 지사는 또한 최근 도쿄의 위험도가 높아졌다며 도쿄 주최의 실내 대규모 이벤트 등을 중단하거나 연기하는 정책을 사월 십이일까지 연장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기업과 대학이 모인 도쿄의 특징을 거론하며 도쿄는 젊은 층의 클러스터가 발생해 자각하지 못한 채 퍼뜨릴 우려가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럼에도 봄을 맞아 벚꽃놀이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상황이 지속되자 고이케 지사는 생명을 지키기 위한 협력을 부탁드린다고 호소했습니다. 이십사일 엔에이치케이에 따르면 가쿠마소 일본 도호쿠대 의대 교수는 도쿄 등에서는 어디서 감염됐는지 알 수 없는 환자가 서서히 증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이나 유럽의 확산 방식을 보면 낙관할 수 없으며 특히 도시부에서는 폭발적으로 증가 우려가 충분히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고이케 지사도 이 같은 상황을 우려해 앞으로 도시의 봉쇄 등 강력한 조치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도쿄지사의 말은 일본 정부의 주장대로라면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일본에서는 다른 나라와 같이 급증하는 사례가 보이지 않았고 최근 늘고 있다고 하지만 현재까지도 이천 명이 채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완전히 방역을 성공했다고 자신하는 국가에서 갑자기 봉쇄라는 말이 나오는 것이 이상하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베는 더블유에이치오의 한국과 이란과 같은 국가와 같이 언급하지 말아달라고 할 정도로 자신들은 잘 대처했다고 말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도시를 강제적으로 막는 조치까지 언급하는 것은 이미 내부적으로는 널리 퍼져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추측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러한 발표가 도쿄올림픽이 일 년 연기가 확정됐을 때 나온 것이어서 그동안 숨기다가 이제서야 조치를 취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동안 일본 정부가 검사를 적게 해서 수치를 속여오는 동안 일본 국민들은 더욱더 해이해졌습니다. 일본인들은 일본은 외국과 달리 의학이 뛰어나고 관리가 잘 돼서 괜찮다는 의식이 퍼지기까지 했습니다. 이로 인해 얼마 전 벚꽃놀이에 엄청난 인파가 모여든 데 이어 이십이일 사이타마에서 열린 K-1에 육천오백 명의 관중이 모이기도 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K-1 경기에 우려를 표시하고 사이타마현 역시 일본 정부의 요청대로 중단을 요구했다고 했지만 K-1 측이 강행했습니다. 이에 격투기 선수 아오키 신야는 일본 정부가 대회를 자제해달라는 요청은 정치인들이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발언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만약 일본 정치계가 진심이었다면 K-1의 중지를 명령하고 대관료를 돌려줬어야 했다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결국 이 대회에서 의심 증상이 발생한 사람이 발견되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퍼졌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한때 일본의 상황이 예사롭지 않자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은 백만 명에게 검사를 공짜로 받게 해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이 제안은 일본에서 칭찬을 받기는커녕 의료기관의 혼란만 초래할 것이라고 비판받으며 한국처럼 의료체계를 붕괴시킬 계획이냐고 공격당했습니다.
결국 손정의 회장은 이를 철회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대신 마스크 백만 장을 기부하겠다고 했는데 이것 또한 소프트뱅크가 다 사면 일반인은 어떻게 사냐고 비판받았습니다. 손정의 회장은 해외에서 사오는 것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했는데 결국 이마저도 거부당했습니다. 이에 손정의 회장은 일본 대신 최근 상황이 악화되고 있는 미국에게 마스크 백사십만 장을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일본 내에서는 마스크를 비롯해 의료물품이 부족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이십사일 일본 도카이티비에 따르면 일본 아이치현 도요카와시의 다케모토 유키오 시장이 중국 우호도시에 마스크와 방호복 등 지원물자를 보냈는데 혹시 재고가 있으면 돌려달라고 협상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도요카와시는 지난달 사일 중국 장쑤성 우시에 마스크 사천오백 장과 방호복 세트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본이 심각한 상황이 되었으니 이미 지원해줬던 물품을 돌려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유키오 시장은 앞으로 환자 숫자가 확대되면 보유하고 있는 마스크는 오월 중에 바닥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일본을 의심해온 미국 씨엔엔은 일본 공항의 한가로운 모습을 전하며 일본의 평온이 진짜 모습인지 아니면 실제로 폭풍전야의 고요일지 광범위한 검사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본은 아직까지도 많은 검사를 할 생각이 없어 보이고 확인할 수 없는 사이 지금도 널리 퍼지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씨엔엔은 얼마 전 일본의 실제 숫자는 열 배 수준의 가능성을 제기했지만 이제는 그보다 훨씬 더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본은 도쿄올림픽을 연기하게 되어 칠조 원대의 경제 손실을 본다고 전망되었지만 그보다 더 큰 손실은 도쿄올림픽을 연기하거나 취소하지 않게 하기 위해 위험을 은폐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앞으로 일본에서는 내년 올림픽 전에 그 결과들이 드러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